람쥐님, 제가 예전에 카페에서 일할 때 오전에 세팅을 잘 맞춰놨거든요. 근데 오후 되니까 추출이 엄청 빨라질 때가 많던데 왜 그런 거예요?
음... 아, 그거는 온도 때문에 그런 건데, 오늘 제가 아예 차라리 추출 시간이 왜 이렇게 자꾸 달라지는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커피 추출 시간이 자꾸 달라지는 이유와 대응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이 아까 물어보신 것처럼 이 카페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아침에 세팅을 해놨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갑자기 커피 추출 시간이 폭포수처럼 빨라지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 온도가 변해서 그런 겁니다. 자, 어떤 온도가 변하냐? 우리가 아침에는 보통 비교적 기온이 낮죠? 낮이 되면서 기온이 점차 올라가죠. 플러스 우리가 보통 카페는 아침보다는 점심시간대, 오후 시간대가 바쁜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럼 그라인더를 계속 사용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라인더도 발열, 열이 오르게 되죠. 그러니까 이러한 기온의 상승, 발열이 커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럼 커피의 온도가 달라지게 되면 신기하게도 같은 분쇄도에서 그라인딩을 해도 커피 입자의 크기의 분포도가 달라지게 돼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커피의 온도가 낮게 되면은 그라인딩을 했을 때 조금 더 고운 입자가 많이 생기게 되고, 반대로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좀 굵은 입자의 분포가 많아지게 되거든요. 이거는 실제 실험한 자료들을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실험 자료를 봐도 온도에 따라 그라인딩이 다르게 갈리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갑자기 빨라졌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입자를 곱게 가는 방법이에요. 왜냐면 얘가 발열 때문에 굵은 입자의 분포가 많아져서 추출이 지금 빨라진 상황이잖아요. 그럼 입자를 곱게 조정을 해야 어느 정도 비슷한 맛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그냥 dosing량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 단순 추출 시간을 맞추려고. 근데 그렇게 하시면 수율이 더 떨어져가지고 오히려 끝맛이 밋밋한 커피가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입자를 곱게 조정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너무 바쁘면은 그 조정마저 하기가 조금 힘든 면은 있기는 합니다.
람쥐님, 그러면 그라인더 발열을 애초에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막을 수는 없죠. 왜냐면은 그라인더가 모터가 돌면서 이 날이 돌잖아요. 그리고 이 분쇄하면 생기는 열도 있다 보니까 발열 자체를 애초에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발열을 약간 예방하는 방법은 있다. 어떤 방법이 첫 번째가 있냐면 휴지기를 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휴식 시간을 주는 거예요. 얘를 한번 사용을 하잖아요. 사용을 하고 삼십 초에서 일 분 놔두는 거죠. 근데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돼요. 지금 바빠 죽겠는데 그라인더 쓰고 다음 주문 뽑아야 되는데, 아! 그라인더 잠깐 쉬게 놔둬야 돼요. 놔뒀다가 다시 뽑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상 말이 안 되는 방법이고, 가끔 대형 카페들에서는 그라인더를 여러 개 두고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종류의 커피나 두 종류의 커피만 파는데도 그 두 종류 커피밖에 안 파는데 그라인더가 막 네 대인 거예요. 그거는 보통은 서브 그라인더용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또는 이런 그라인더의 발열을 예방하기 위해서 하나 썼다가 그 다음엔 얘를 쓰고 이런 식으로 교차로 사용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소형 카페에서는 이렇게 그라인더를 여러 대 두고 쓰는 게 조금은 어렵죠. 비용 부담이 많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쿨러 기능이 장착된 그라인더들을 구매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달 람지 초이스에서 소개한 그라인더, 이 마캅 그라인더 같은 경우도 쿨러가 장착되어 있거든요.
제가 이 그라인더를 여러분들한테 합리적인 가격에 소개하기로 마음먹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쿨러 기능이에요. 왜냐면은 이 마캅 그라인더가 저희가 지금 할인가 판매로 했을 때는 거의 보급형 그라인더에 가까운 가격인데 쿨러 기능이 있다는 게 전 정말 신기했거든요. 왜냐면은 보통 쿨러 기능은 좀 고가의 그라인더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나올 텐데 보통은 좀 고가 가격대에 쿨러가 있는데 이 마캅 같은 경우는 금액대는 거의 보급형에 가깝지만 쿨러 기능을 넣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좀 신기하게 봤던 거는 요 아래 이 쿨러가 달려 있는데 보통은 모터에다가 쿨러를 쏘는 방식으로 그라인더들이 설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터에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근데 마캅 같은 경우는 실제 이 아래쪽에 쿨러가 달려 있어서 이 위쪽으로 바람을 쏴주거든요. 왜 그렇게 설계했는지 제가 여쭤보니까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거는 모터의 열을 빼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이 커피, 이 챔버 안에 있는 또 이 위쪽에 있는 커피에 있는 열을 빼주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커피에 직접적으로 닿는 열을 빼주기 위해서 아래쪽에서 위로 바람을 쏴고 이쪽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좀 더 열을 빼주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저도 이 부분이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거를 좀 결정하게 된 계기가 됐거든요. 여러분, 물론 쿨러가 있다고 아예 발열이 없다 이런 거는 아니긴 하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쿨러 덕분에 어느 정도 열을 좀 빼줌으로써 조금 더 커피의 일관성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사실 쿨러는 그라인더의 조금 부가적인 기능이고 저는 그라인더에서 주되게 좀 보는 기능이 이 분쇄 입자의 미세 조절 능력이거든요. 우리가 그라인더를 써보면은 이렇게 한 칸 움직였을 때 막 칠 초에서 십 초 추출 시간이 널뛰기 되는 그라인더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좀 디테일한 맛을 잡기가 좀 힘든 경우들이 많거든요. 마캅 같은 경우에는 미세 조정 장치가 달려있고 그 다음 그 조정 장치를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돌려서 커피 입자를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제가 이 마캅 그라인더를 또 이번 람쥐 초이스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게 된 계기였거든요. 한번 이 마캅의 미세 조정 능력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 우선은 지금 현재 세팅값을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음, 여러분 이십 그램의 커피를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지금 사십 그램 추출했는데 이십삼 초 정도 나왔거든요. 이 시간을 조금 더 늘려볼게요. 자, 그럼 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보통의 보급형 그라인더들은 이 돌림판을 직접 돌리게 설계되어 있거든요. 근데 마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절 돌림 나사가 있습니다. 요거를 돌려서 정말 디테일하게 이 톱니바퀴 하나하나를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을 봤을 때 이 숫자 사에서 왼쪽 점에 속하거든요. 이거를 좀 더 곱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쪽 점으로 옮겨 볼게요. 정말 미세하게 살짝만 이쪽으로. 어, 이 정도. 지금 화면으로는 거의 안 보이실 수도 있거든요. 진짜 조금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몇 초가 바뀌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조금 움직였을 때 똑같은 추출량 뽑았는데 이십팔 초 정도로 오 초 정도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디테일한 조정이 가능하고, 만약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움직이면은 삼, 사 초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시간이 바뀐 것도 중요하지만 맛이 좀 디테일하게 바뀌었냐가 중요해서 맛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십삼 초 나온 커피 먼저 먹어볼게요. 이십팔 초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맛 차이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한 시간적으로는 오 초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십삼 초가 조금 더 가볍고 커피가 갖고 있는 산미가 좀 더 높게 드러나는 느낌이거든요. 반대로 이십팔 초는 조금 더 무겁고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단향이라던가 그 단향이 애프터까지 좀 더 잘 이어지는 부분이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거랑 그대로 맛이 느껴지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디테일한 조정이 힘든 그라인더를 쓰시면 자꾸 시간이 막 이십일, 이 초, 또 살짝 바꿨는데 막 이십구 초, 뭐 삼십 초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미세 조정이 되는 그라인더들은 좀 더 디테일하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다. 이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람쥐님, 근데 마캅 그라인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기능이 너무 많아서 사용이 어렵지 않나요?
음, 맞아요. 가끔씩 좀 고가의 머신이나 그라인더 쓰시는 분들 중에서 기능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좀 인터페이스가 복잡해서 사용이 어렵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마캅 같은 경우는 인터페이스가 너무나 간단하게 돼 있거든요. 제가 디스플레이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메인 화면은 이런 식으로 진짜 깔끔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버튼, 이 번 버튼, 요거는 수동입니다. 그리고 설정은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시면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 딱 봐도 뭐가 시간 변경하는 건지 보이지 않으신가요? 바로 여기 시계 있죠. 요거 누르면 dosing 버튼별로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버튼을 두 개까지만 설정했는데 이렇게 삼 번, 사 번 버튼까지 설정 가능해요. 그래서 혹시나 드물지만 우리는 네 가지의 grinding dosing 버튼을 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 번까지 설정을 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그냥 변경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 점 영오 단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디테일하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삼 번, 사 번까지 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버튼이 이렇게 되게 많아지게 되죠. 근데 저는 보통 두 개밖에 안 쓰기 때문에 얘네는 끄도록 할게요. 그래서 너무 간단해요. 무슨 글이 없거든요. 그림으로 돼 있는데 누가 봐도 무슨 기능인지 알 수 있는 그림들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딩하는 방식을 나타내는 모드예요. 그러니까 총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두 가지 모드만 쓰는 거를 권장을 드리거든요. 지금 제가 설정해놓은 이 사람 모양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이 모드는 어떤 모드냐면 우리가 이 버튼을 누를 때만 작동을 하는 방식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돼요. 물론 고정시켜 놓고 쓰면 되지만 떼면은 바로 그라인딩이 종료되거든요. 근데 이 모드가 아닌 여기 이 손가락 돼 있는 모드를 쓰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그라인더에서 클릭하면은 계속 나오는, 떼도 나와요. 보세요.
때도 나와요. 이걸 눌러야 꺼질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편의에 맞게끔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뗐을 때는 그냥 바로 떼지는 걸 전 좋아하다 보니까 요 모드로 쓰고 있거든요. 나머지 두 가지 모드도 다른 특성이 있는데 보통은 요 두 가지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요 둘 중에 하나로 설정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다. 근데 이렇게 사용자 편의에 맞게끔 쉽게 쉽게 바꿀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사용량 같은 게 나와요. 그래서 버튼마다 총 몇 번을 사용을 했는지, 그리고 토탈 몇 번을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 뭐 하루에 얼마 사용했는지 데이터가 나오는 건데, 이거는 뭐 날을 교체하거나 내가 얼만큼 사용했는지 좀 체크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부가 기능입니다. 부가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 요거는 그냥 날짜를 설정하는 겁니다. 시간이랑 이런 것도 부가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얘는 이 빛을 조절할 수 있는 건데, 이 마캅이 그라인딩 될 때 화면에 잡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빛이 라이트가 나와요. 어, 보이죠? 제 손을 비치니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음, 끌 수도 있고. 그냥 부가적인 거예요. 나는 그냥 좀 이렇게 확 비춰서 보고 싶다 하면 백으로 두시고, 필요 없다, 전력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다 하면 끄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터치스크린 소리입니다. 요런 것들도 많이 신경을 썼어요. 정말 그라인더의 성능적으로는 솔직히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저는 이런 디테일을 신경 쓴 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런 것도 신경을 썼고, 이거는 아까 저희가 설명드린 쿨러입니다. 이 팬 기능을 조절할 수 있어요. 끌 수도 있고, 이러면 팬이 작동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칠십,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캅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점이, 보통 쿨러가 있는 그라인더들은 쿨러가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카페에서 조용히 나 혼자 있잖아요. 그러면은 쿨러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갑자기 웽 이러면서 약간 제빙기 소리처럼 윙 돌아가거든요. 근데 마캅 같은 경우는 쿨러가 돌아가다가 꺼집니다. 그리고 그라인딩을 다시 하면 그라인딩이 끝나고 다시 작동을 하게 돼요. 왜냐면 어차피 그라인딩을 하고 나서 그 순간의 열들을 빼주는 게 중요 목적이잖아요. 가만히 있을 때는 작동할 이유가 없잖아요. 괜히 전력만 낭비하게 되고. 근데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얘는 상시적으로 계속 작동하는 게 아니라 그라인딩이 됐을 때만 작동했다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쓰면은 그때 또 작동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 쿨러의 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하루에도 커피 추출이 여러 번 바뀌는 이유에 대해, 그 이유, 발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고, 발열이 일어났을 때 좀 대응할 수 있는 방법, 또 그거를 예방하기 위한 그라인더의 쿨러 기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저희가 이번 람지 초이스에 소개하고 있는 마캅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대는 보급형 그라인더에 속하지만 성능 자체는 정말 고가의 그라인더들이 가지고 있는 쿨러 기능부터 미세 조정 기능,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인터페이스까지 잘 갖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소규모 개인 카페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좀 매장에서 서브 그라인더가 필요하다, 뭐 디카페인용 그라인더가 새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마캅 그라인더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좀 역대급 할인 혜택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들어가셔서 상세 페이지 한 번 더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